안녕하세요, 더기대입니다. 요번에는 영해 만세시장 옆에 보시면은 맛보고 소문 듣고 수탁이라고, 수탁이라 해야 되나? 여기 갈비찜이랑 해물찜 맛있다 해서 왔거든요. 일단 한번 먹으러 가보시죠. 가봅시다. 여기 만세시장 입구 옆, 옆측이라, 옆측이라 해야 되나? 동서남북 쪽에 다 있는데 여기 딱 옆에, 바로 옆에 딱 있습니다. 여기 수탁이라고. 한번 가볼게요. 자, 들어가 볼까요? 아이고. 오, 넓다. 넓어, 넓어. 이렇게 돼 있네. 개인 그것도 있고. 신발 벗고 들어가야 되네, 여기도.
좀 많네.
어?
많네.
메뉴가 많네. 해물찜.
양이 많네.
야, 음,
그래갖고 내 보고 바꾸라는 거야. 그냥 빨간 시켰어.
음.
닭도리탕 맛 난다길래.
아, 해물찜 양이 엄청 많대. 여기는 해, 거의 뭐 해시.
그래서 사만 원인가 봐.
오, 음.
해물 많이 들잖아.
우리 빨간 찜닭을 시켰네.
어.
음,
해물찜 다 잘하는 집이긴 하네.
음. 해물찜, 해, 아구찜, 해물찜닭, 치즈찜닭, 빨간찜닭, 간장찜닭.
둘이 먹기엔 너무 많나 봐.
대충 거의 뭐 모임이나 이런 게 많, 많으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사람이 너무 많아. 한 두 명.
음. 영해에서는 모임이, <laughs> 모임으로,
모임으로 먹고 산다 여기. 영덕 파리바게뜨.
모임으로 먹고 사네.
아유, 이거 너무 단체적으로 같아.
음. 음. 또 갈비찜 이 일 전에 이야기네.
<laughs> 갈비는 그렇다니까.
음. 무조건 모임이네.
왜냐면 그거 왠지 알겠다. 갈비를 이제 피를 빼야 되고 막 그런 것 때문에.
어.
소고기도 그렇고.
음. 이게, 음.
볶음밥은 어떻게 하는 거지?
일단 화사 <laughs> 지금 열한 시, 열한 시인데 사람들이 이제 슬슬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시장 앞이라서 맞지? 어르신, 어르신들이 확실히 오시네, 이렇게. 맞지? 단체로. 네 명, 최소 네 명. 우리 같이 <laughs> 두 명.
이, 이 테이블이 너무 많다.
너무, 너무 테이블이 <laughs> 우리가 다 차지하고 있대, 여덟 테이블을.
그
이거 보니까 또 소자가 없네요. 소자가 이렇게 소자가 없습니다. 보이시죠?
짜장면 손님 안 받게. 그냥 단체로 온다고.
단체, 단체 손님을 받으려고 지금 소자가 없어요.
파리나 사놓는다. 파리 주변.
음. 일단은 한번 음식을 먹어봐야죠. 일단 찜닭 나오기 전에 이렇게 반찬, 밑반찬이 여섯 개나 나와.
찜닭집에서 이렇게 나와? 가맹인데?
음. 밑반찬, 어, 찜닭집에 이렇게 나오는 거 처음 봤다.
찜닭집에서 이렇게 나와?
단무지나 이런 거만 주, 주는 줄 알았어.
그러니까 나도 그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나옵니다. 일단 밑반찬부터.
과메기.
음. 과메기야?
과메기 같은데?
어, 과메기 맞네 이거.
와, 과메기 먹고 싶었는데.
과메기에 멸치에 배추김치에 이런 것도 주네. 원래, 원래, 원래 안 주는 거 아니야?
응. 아니, 여긴 주겠지.
음, 멸치.
오빠 진짜 좋아할 것 같은데?
응.
바삭바삭하다.
멸치도 이 꿀엿 말렸네. 음, 맛있다. 음.
김치도 직접 한 것 같은데?
음. 다른
색깔이 다르다.
이게 제 계절마다 다른 거 나온가 보다.
오빠 비린내 날걸?
음.
다른데.
음.
오빠, 맛있게 알겠습니다.
알배기 나왔습니다.
이거 다 먹고 얘기하면 돼요.
이야,
다르다. 크다.
엄청나게 큽니다. 이야, 이게, 이게 빨간 찜닭이잖아.
왠지 내가 왔다 갔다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음, 음, 음.
밥도 돌라기 위한.
이야, 대박. 먹어보자.
당면도 있어.
음.
당면이 이거 들어간다. 납작당면.
음. 와, 많다, 양. 다르네.
다르다.
다르다, 다르다.
음.
국물 맛있어.
음. 근데 안 매운데? 달달하네.
음. 먹어볼게요.
달달하게 했다, 달달하게.
음. 음, 맛있다.
괜찮네.
음.
밥 생각나는데?
음. 밥은 별도잖아. <clears throat> 매력있네.
음.
야, 역시 시장 옆이라서 확실히 맛있네.
그냥 밥 반찬이네. 응.
또 어르신들이, 어르신들 입맛이 까다롭잖아.
응.
여기 어르신들 엄청 많이 와가지고, 와, 계속 들어온다.
근데 웃긴 거 들어올 때마다 다 인사를 해.
음. 음.
달달하네. 오빠 좋아하겠네.
음.
닭이 부드러운데?
음. 맛있다.
또 여기 놔두고 바로 치우고.
음. 음.
와, 이거는 큰 그릇에만 주는 게 아니고 양이 많네.
음. 맛있다. 이건 또 코카콜라입니다. 코카콜라. 펩시가 아니고 코카콜라. 이야, 장사 잘 되는 데는 코카콜라야.
응.
확실히 콜라에서 달라진다. 야, 그거 다 어디 갔노?
근데 우리 사만 원짜리 먹었을 것 같은데.
어, 다 어디 갔노?
응.
사만 원짜리 양이 많다고 못 시키게 하던데.
일반인 기준 아니야?
<laughs> 우리는 다 먹을 수 있겠다, 맞지?
다음에 온다면 매콤하게 해달라겠다.
다, 음, 음, 음.
이게 깨가 있어가지고, 음, 고소하다 이게.
엄청 진해.
검은 깨 때문에 가나?
응,
이 검은 깨. 씹을 때 고소하네.
응,
당면도 이렇습니다. 당면. 당면 이게 깨하고 같이 양념하고 딱 섞여가지고. 뭐 보이시나요? 신발이 보이시나요? 신발? 사람이 갑자기 이렇게 많이 들어왔어요. 야, 순식간에 사람들 우르르 오네.
응,
닭 다리를 보면은 작은 닭은 아닙니다. 중간 조금 중대자 닭이네요. 일단 한번 먹어볼게요. 야, 보면은 뼈를 보면 알거든. 닭은 닭은 여기 시꺼멓게 되잖아. 그럼 냉동이야.
오래된 냉동.
음, 근데 이거 다 냉장이야, 냉장. 야, 이거 냉장 닭 쓰고 있습니다.
근데 장사가 잘 되면 냉동할 이유가 없지.
신선한 거는 확실히, 음, 음, 냉장입니다, 냉장. 음, 볶음밥입니다.
열 개.
이야, 볶음밥도 다 좀
응,
육즙이,
소금밥이 더 맛있는데?
음, 볶음밥. 이게 볶음밥입니다. 와, 고기도 또 들었네. 남았는 걸로 이제 볶, 볶아주십니다. 이렇게 깨랑 뭐 참깨랑 양념장, 김, 뭐, 음,
여기는 검은 게 아니고.
음,
음, 그래, 매콤해야 맛있다. 맞지?
음.
이거 다 한개인가?
매콤하게 달락하니까 확실히 매콤하게 해주시네요.
매콤한다, 이게.
여기 매콤한 게 들었네.
응. 음.
양이 진짜 많습니다. 일단 볶음밥은 좀 난가, 난갔거든요. 너무 양이 많아가지고 한 개 시켰는데 한 두 공기야 거의, 맞지? 너무 많이 주네요. 와, 잘 먹었습니다.